안녕하십니까? 이슈기획의 이태윤 아나운서입니다. 한국휴텍스제약이 식품의약품안전처로부터 제조 판매하고 있는 소화제 레큐틴정 등 6개 품목에 대해 제조 판매 중지 명령과 2021년 11월부터 제조돼 현재 사용기한이 남아있는 모든 제품에 대한 회수 조치를 받았습니다. 이는 약사법에 따른 의약품 제조 품질 관리 기준 위반이 확인됐기 때문입니다. 한국휴텍스제약이 우수한 제품과 서비스로 건강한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것은 물론 신뢰 경영, 윤리 경영, 소통 경영, 품질 경영을 실천하는 성실한 기업으로의 소명을 다하겠다라는 입장과는 거리가 멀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식약처는 한국휴텍스제약의 GMP 준수 여부 등에 대한 특별기획 점검을 실시했습니다. 그 결과 해당 6개 제품을 제조하는 과정에서 첨가제를 임의로 증량하거나 감량해 신고한 허가 사항과 다르게 제조하고 제조기록서에는 허가 사항과 동일하게 제조하는 것처럼 거짓 작성하는 등의 위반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지금까지 이슈기획에서 전해드렸습니다.